힘이 한 일이 0이죠. 그러면 X. 1번은 X. 자, 두 번째. 높은 곳에 물체가 중력에 지면으로 떨어져 한 일이 있으니까 O. 사람이 상자를 들고 수평면 들었다는 얘기는 힘을 위쪽 방향이고 수평면 앞으로 갔다는 얘기죠. 서로 수직이니까 한 일이 있어 없어? 없겠죠. 그래서 X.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3번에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10m/s의 속력으로 달리고 있는 질량 1000kg인 자동차가 운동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여서 22,000줄을 이해를 해주었다. 속력은 얼마가 됐어? 자, 처음 지금 현재 에너지가 얼마예요? 자, 2분의 1 곱하기 질량이 얼마였습니까? 1000 곱하기 10의 자, 2분의 M 지금 현재 운동 에너지에다 얼마 1을 더해줬대요? 22,000줄에 1을 더해줬대요. 이해했습니까? 지금 현재 운동 에너지에다 얼마를 더했더니 22,000을 더했더니 속력이 얼마가 되겠어? 이게 2분의 1 곱하기 1000 곱하기 뭐의 제곱? 1이 됐다는 얘기죠. 이해했습니까? 자, 지금 현재 운동 에너지에다 22,000줄에 1을 더했어요. 그러면 나중 운동 에너지가 되겠죠? 그때 속력이 얼마겠느냐? 이런 문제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 얼마고? 500 곱하기 5만? 500 곱하기 100이니까 5만 맞습니까? 그럼 72,000이네. 이거 얼마? 72,000. 1000 닦고 2 곱하면 144가 V제곱에서 V는 얼마다? 12m/s 이렇게 되겠다. 이해했습니까? 다시 한번 원래 얼마였는데? 10m/s로 달렸으니까 원래 에너지가 이만큼이었어요. 여기서 보면 이제 5만 줄이겠죠? 네, 얼마를 더했어? 22,000줄을 더해줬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랬더니 새로운 운동 에너지가 됐겠죠. 속력을 구하면 12m/s 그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다음 4번에 질량이 5kg인 물체를 지면에서 높이 10m인 곳으로 이동시킬 때 포텐셜 에너지의 증가량은 mgh니까 5 곱하기 10 곱하기 얼마? 10 하면 되겠죠? 그럼 몇 줄이다? 몇 줄이야? 5 곱하기 10 곱하기 10에서 얼마? 500줄 mgh 한 거예요. 자, 용출상수 50N/m 용출 0.3 눌렸을 때 저장된 포텐셜 에너지는, 자, 이 P는 2분의 1 kx의 제곱. 2분의 1 곱하기 k가 얼마? 50 곱하기 x가 0.4의 제곱. 맞습니까? 맞습니까?
네.
그럼 이거 얼마 나와요? 2, 2는 4, 8, 4, 4줄. 몇 줄? 4줄 이렇게 나와요.
됐어? 여기까지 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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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명 다 콜? 다 확인했다. 그 다음 6번. 자, 그림과 같이 지면으로부터 20m 높이에서 1kg 물체를 가만히 낙하시켰다. 낙하하는 순간에 역학적 에너지 뭐만 있어요? 위치 에너지만 있겠죠. 그럼 얼마? MGH니까 얼마다?
자, 얘가 쓰면
어? 200줄.
이렇게 해보면
1 곱하기 10, 10 곱하기 20이니까 200줄. 자, 10m 낙하했을 때는 자, 그림 하나 그려볼까요?
직선에서 직선을 계속
자, 여기였을 때 얼마? 200줄이었어. 그럼 여기는 100줄일 거 아니야. 그럼 위치 에너지가 100줄 줄었으니까 운동에너지 얼마 증가했어? 100줄 증가했겠죠? 그래서 운동에너지는 얼마 되겠어? 200줄 되겠죠? 자, 그래서 얼마다? 운동에너지는 100줄 되겠다. 왜? 감소한 위치 에너지만큼이 증가한 운동에너지. 자, 여기가 지금 위치 에너지고, 아, 얘가 포텐셜 에너지고 여기가 운동에너지야. 포텐셜은 내려가는 거고 운동에너지는 증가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알겠어요? 자, 지면에 도달하는 순간에 운동에너지가 얼마니까? 200이니까 얼마? 2분의 1 곱하기 mv제곱이 얼마다? 200 나와야 되겠죠? 2분의 1 곱하기 m이 얼마였습니까? 1이었나? 그래서 V는 얼마다? 20m/s. 맞습니까? 자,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증가한 운동 에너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 자, 7번에 그림과 같이 용수철의 상수가 100Nm 용철의 질량 1kg 물체를 매달고 마찰 0.1m 잡아당겨 놓았다. 자, 최대 속력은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제일 빨랐을 때는 위치 에너지가 얼마에 따라 했어? 0에 따라 했죠? 그러면 얼마? 2분의 1 KA의 제곱은 2분의 1 KX의 제곱 플러스 2분의 1 뭐에서? MV 제곱에서. 자, 2분의 1 K가 얼마였죠? K가 얼마? 100. A가 얼마? 0.2의 제곱 맞습니까? 이게 얼마? 0 플러스 2분의 1 MV 제곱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근데 M이 얼마죠? 1kg? M 1kg 맞냐? 아, 여기서 보고 여기 보면서 잊어버렸어. 1kg 맞네. 그죠? 자, 얼마 됩니까? 오, 이거 몇 줄이죠? 2는 0.04. 2줄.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V제곱. 그래서 V는 얼마다? 2m/s.
0을 수렴할 수 있는 0이 아닌 값을
됐습니까? 됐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도 탄성력에 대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2분의 1 KA의 제곱 2분의 1 KX제곱 플러스 2분의 1 MV제곱인데 속력이 제일 빨랐을 때가 어디라고? 중간 지점이니까요. 알겠죠? 0이 에너지가 0인 지점 되겠습니다.
0이라는
알겠느냐? 알겠습니까? 자, 56쪽에 대표자료 1번, 2번 있죠? 거기 풀어보세요.
0이 아닌.